하나님을 예배하는 최고의 자리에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타고 보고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태도를 취하냐면 첫째 보니까 수일 동안 금식과 기도를 했다. 느헤미야는 고국에 이렇게 버려진 상태를 보면서 느헤미야가 한 일은 바로 눈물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나라를 잊어버리고 그야말로 나라가 쑥대밭이 돼 있을 때에 느헤미야는 지금 이렇게 슬퍼하며 통곡하더니 바로 이렇게 세 가지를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이셔. 신앙의 고백한 것이죠. 고백. 오늘 우리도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남이 하는 고백이 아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도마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고백했고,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했습니다. 여러분의 고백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우리에게도 각자 개인의 말로 개인의 고백이 있습니까, 여러분? 개인의 고백이 여러분이 있다면 살아있는 신앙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겠다고 느헤미야에게 역사하신 것 같이 우리 산본 아름다운 교회 여러분들에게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한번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